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
불보다 나는 꽃이 같아. 입 뛴다. 안 뜨겁나?
맛있다. 아,
옥자 내려와 있어.
옥자네로 어있어.
어있어.
엄마 그 view 보니까 이 알 위주로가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해서 제가 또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참치알 알탕 준비했거든요.
알, 대표 알. <laughs>
엄마 그 재미 들린 것 같다.
불.
엄마 그 고추도 계속 고추 안 하고 꼬치 꼬치 가네.
꼬치. 꼬치. <laughs>
엄마 참치알 좋아해?
아니, 나 생일에 뭐 내가 참치알 볼, 무 볼 그 기회가 어딨노?
우리 알탕 물어 가면 참치 나왔잖아.
참치알이 왜 나와요? 맹태알 나오지요.
거의 고니 뭐
고니 맹태알이지 그건 참치알이 아니지요.
이게 지금 삶아서 이런데 원래 이거 한 1.5배는 컸어요. 원래는 삶으니까 이게 이렇게 됐는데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
크다.
썰어서 먹어볼까?
아니, 이 한 보자. 잠깐만 있어 봐봐.
자,
근데 불보다 나는 꽃이 같아. <laughs> 그 소리.
아, 그 말이 하고 싶었어? 우리 평상시에 먹는 고니 크기
아, 뭐, 고향 한번 보자.
내가 먼저 먹어볼게.
뜨겁다. 아야, 뜨겁다. 입 뛴다. 안 뜨겁나?
맛있다.
맛있나?
엄마 아버지 드셔보세요.
아, 살이 봐라 그러면.
아, 잠깐만, 나 요거 내가 씹었던 거 먹고. 와, 생각보다 맛있는데?
술 생각 나는 거 아이가?
그 원래 우리가 보통 먹는 알 그 식감인데 이 옆에 끝에 달려있는 요런 것 때문에 쫄깃쫄깃하네. 비린내 안 난다.
비린내 안 나?
비린내 안 난다. 와, 이게 알로 따지면 이게 몇 마리고.
이거 우리 저 우물 안에 넣어놨고 좀 키울래?
자, 여기 잘랐을 때 단면.
야, 진짜 순대 같아. 맹태 그런 알조림 이런 거 먹으면 그런 알맛인데 가해가 진짜 네 말대로 쫄깃쫄깃하네.
왜 이리 맛있는데?
의외로가 아니고 맛있는데?
네, 참말로 64년 만에 막 희한한 거 다 먹어본다. 희한한 거 다 먹어봐. 꼬치를 안 먹나 붕어 안 먹나.
아니 그래도 엄마 유튜브 하면서 뭐 이런 거 먹어볼 수 있는 것만 해도 나는
그거는 맞다. 유튜브 안 하면 내 이런 거 생일에 뭐 묵겠나?
맞지? 국물 전체에 배기게.
참치라고 생각하니까 다른 것보다는 좀 낫는데 약간 비린 맛이 나네.
엄청 크니까 나는 엄청 퍽퍽할 거라 생각했는데 퍽퍽한데 좀 쫄깃한 맛도 있고 아버지는 그냥 맛있으신 것 같은데.
맛있다.
잘 먹네.
맛있다. 소주 생각난다.
그러나 물어.
소주 생각 나겠다.
전 대선한 잔. 이거는 못 참겠어요. 너무 얼큰하고. 아, 여기 한잔 하세요, 아버지.
아, 맛있다.
아, 요새 유튜브 하면서 어때? 힘든 거 있어?
힘든 거는 내가 이제 생각했던 것만큼 다 안 되는데 오늘 아침에 친구가 전화 온 거야. 우연히 유튜브를 이래 보는데 어떤 아줌마가 사투리로 막 어시 막 부산 사투리가 들어오더란다. 그 지도 이제 부산에 사니까 누군가 싶어갖고 이제 호기심에 또 보니까 뭐 옥자들 하는 게라.
자네.
맨날 안 그래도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말만 그렇지 잘 안 되더만은 영상으로도 니 보니까 반갑다 하면서 자주 볼게 이라대. 그래서 내가 옥자네로 오이소를 하면서 유튜브를 보다가 나를 보고 발견을 해서 전화를 해주니까 옥자네로 오이소 때문에 친구랑 통화 한 번 더 하고 생각이 나고 좋은 점이 많지.
생각이 또 나고 좋은 점이 더 많네?
즐거워 일단. 근데 막 처음에는 사실은 시작하면서는 열의에 차갖고 엄청 이렇게 했어. 내려놓으면서 그냥 즐기자. 좋은 추억거리 만들자. 좋은 3월 달에 이제
몇 개월 됐지?
3월 13일 했다.
시작했으니까
그래도 내가 생각할 때는 뭐라도 뭐 1년은 해봐야 안 되겠나.
일주일에 하나씩 매주 일요일 2시 옥자네로 있어. <laughs>
그냥 알탕 먹을 때랑 이거랑 뭐가 다른 것 같아? 나는 똑같은 것 같아. <laughs>
나는 이제 비주얼이 일단 달라. 그냥 알탕은 요만한 거 크면은 뭐 이만한 해가, 이거는 일단 이 비주얼이 너무 크다는 거. 이 봐. 맹태알은 좀 고소한 맛이 있거든. 고니 이런 것도 고소한 맛이 있거든. 나한테는 약간 비려.
별이다.
만약에 참치알 물래 맹태알 물라면 저는 맹태알 저요.
난 맛있는데.
아빠 이름 좋아한다, 원래.
참치알 1kg에 얼마?
15,000원.
와, 가격 괜찮네.
근데 사실상 참치가 원래 좀 비싼 이게 이미지가 있잖아.
그렇지, 고급이지.
근데 알은 생각보다 싸더라고.
그렇네. 와, 이거 진짜 이 다 살아있는 것 같으면 우물에 갖다 이어놓으면 완전 막 못 크겠나?
저 우물에는 못 크지?
<laughs> 내가 볼 때 요것만 해도 내가 꽉 찬다.
그러겠네.
<laughs>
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. 우리 영민이는 엄마와 아빠가 만났을 때, 정자와 난자가 만났을 때 가장 정자 중에서 수홍바리 중에서 힘이 가장 셌기 때문에 엄마를 만난 거야. 그래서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고 가장 힘이 센 존재야.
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다 1등 하셔서 오신 거잖아요. <laughs>
근데 지금 다시 내가 윤서와 털보를 낳는다면 새롭게 키워볼 마음이 있다.
그래서 엄마 어떻게 키우고 싶은데 다시.
너희들 키울 때는 엄마가 다 해주고 부산역에 어디 간 거야. 시골 간다고. 집에 분명히 저 장난감인데 네가 막 사줄랜 거야. 집에 있다 이러는데도 그래도 지금 갖고 싶다 하는 바람에 네가 엄마가 손잡고 있는데 주저앉은 바람에 팔이 쭉 빠지가. 그리고 다음부터는 혹시나 또 팔 뺄까 싶어가지고 어디 가서 장난침 집에 있어도 똑같은 거라도 사줬지. 윤서도 마찬가지지. 해주려는 거 다 해주다 보니까 과하게 사랑을 줬어. 이 어깨도 너무 과하게 올라가 있고 이 마음도 너무 과하게 앞으로 와 있고 과한 거를 줄여가지고 중간 정도 하면 되겠다.
근데 나는 궁금한 게 엄마는 할머니니까 그렇게 안 키웠는데 엄마는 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 <laughs> 마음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 엄마는.
엄마는 엄마한테 자신이 있었거든.
우리 또 그럴 수도 있잖아. 엄마가 그렇게 키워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.
그게 내가 실패했다는 게 아니고 현재의 털보 현재의 윤서 좋지. 좋은데 새롭게 이제 털보하고 윤서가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난다면 이제 반대로 다른 방법으로 또 교육을 해보고 싶다는 거지. 사랑해요.
네. <laughs>
옥자 내려와 있어.
참치 알탕 먹어봤는데 어땠습니까?
소주를 부르는 맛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.
나는 맛 좋다.
맛 좋습니까? 다행이다. 참치 알탕 엄마랑 아버지랑 먹어봤는데 앞으로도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자는.
다음에는 무슨 알탕이 나오고.
모르겠어요. 저도 이제 <laughs> 공부해야죠. 공부하는 것도 세상 쉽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나머지 거는 이게 썰어가지고 볶음밥을 해먹든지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볶음밥 해먹으면.
여러분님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 좀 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